카이로프랙틱으로 오세요. 몸이 바르게 되고 마음이 바르게 되고 정신이 바르게 됩니다. 어디로 오시냐고요?
아, 네, 이러면서.
자, 힘주고.
<laughs> 여러분, 여기가 어디냐고요?
<laughs> 자.
카이로프랙틱 중앙에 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소개할 분은 바로 이분이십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체형관리운동협회 카이로프랙틱 중앙회 연수원장 조진환입니다. 카이로프랙틱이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제가 늘 항상 강조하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 몸에 뼈대가 틀어져 있기 때문에 그 틀어진 뼈들로 인해서 병이 생기고 몸이 불균형이 오고 또 내 마음에 병이 생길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체형관리 운동, 카이로프랙틱, 자세교정 이런 것들을 통해서 몸이 바르게 섰을 때 건강한 육체가 만들어지고 건강한 정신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체형관리 운동이나 카이로프랙틱은 우리 몸을 바르게 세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체형관리 운동, 카이로프랙틱, 자세 교정입니다. 여러분들의 건강을 응원합니다. 파이팅!